맛있어?
아, 생잎을 좋아하는구나. 그래?
벌써 생잎부터 먹잖아. 오빠 그러면 백향과 잎 좀 따라가자.
그럴까?
너.
그쪽에 있는 거 어떻게 넣어? 또 박스 있을 텐데.
새콤하다. <laughs>
큰 놈들이 싫어. 야, 이것도 엄청난 일거리인데?
오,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맞네.
자, 오늘의 백향과 한마디씩.
아, 맛있네.
맛있지?
아, 오렌지 주스 같아요.
그치?
오빠 먹어. 잘 있었어? 아유, 이뻐라. 어제 안 추웠어? 어제 안 추웠어? 밥 다 먹었네. 배고팠구나. 아우, 찐아. 배고팠어요? 좀 걷어주고 기다려. 콩깍지 줄게. 어제 배추 준 거 다 먹었어? 누가 다 먹었어, 이거를? 짠. 얼마나 잘 뛰어다니는지. 오빠 콩깍지 갖고 왔어요?
야, 어제 배추잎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얘네들이 생초를 너무 좋아해.
야, 쟤들은 너무 좋은 것만 먹는 거 아니야? 뭐, 콩깍지에, 뭐, 배추에, 응.
오빠, 저기 이거 이렇게 콩깍지 말고 얘는 배추 같은 거 생초 좋아하는데.
요즘 배추 그렇게 주고 있잖아.
아니 근데 저기 노지밭에 백향과 그거 좀 노지밭 우리 여기.
어디? 아, 저번 태풍에 다 날라가면 백향과?
그래. 그거 좀 풀 좀 지금 많을 텐데 거기 이파리 좀.
아, 이분 좀 파란 게 있겠지, 그가?
그러니까 아니 추워가지고 좀 걷어다가 얘네들 좀 주면 안 될까?
그럴까? 그래, 그거.
왜냐면은 그래도 그게 이제 생이파리라. 어?
그래, 그럼 그거 좀 갖다 주자.
일로와 이거 먹어. 그러니까 아유 이거 주고 모자랄 것 같아 얘네들. 영양실조 걸리면 안 되잖아. 일로와 먹어. 아유 많이 먹어. 일로와. 영영이도 와서 먹어. 아유 잘 먹네. 얘 뿔나기 시작한다 엄마. 언니? 저기 오빠?
마치고. 우리 농장의 염소들은 아주
이런 복 받은 거야 쟤네들은. 나라를 구했어.
상위 1% 레전드들이야.
<laughs> 저렇게 정성을 쟤네들이 염소 탕이 될 위험에서 지니농장으로 쟤네들이 구원을 받아.
거의 황제도 저런 황제가 없지.
그렇지. 이파리가 꽤 많구만 뭐 파래가지고.
아직은 먹을만하네. 그럼 파란 걸 좀 잘라서 염소 밥을 주러 가자.
그러네 오빠.
통째로 다. 오.
아 오빠 이파리가 아니 열매가 많은데? 열매들이?
열매가? 오.
꽤 많은데?
아, 열매가 꽤 많네.
떨어진 것도 많고.
야, 봐봐.
오빠 이거.
야, 봐봐, 이거.
맞네.
열매가 엄청 많은데?
오빠 이거 청 담아야겠다. 어? 이런 거 청 담아야지.
정말 많네, 열매가.
엄마, 오빠 큰언니한테 전화해봐.
아, 오라 갈까? 오늘,
전화해가지고 오늘 이거 다 걷어서 백향과 청이나 좀 만듭시다.
아, 그럴까?
이파리랑 이렇게 걷어가지고.
정말 많아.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맞네.
와, 많네.
태풍에 날라갔다 그러더니 뭐 멀쩡하구만. <laughs>
야, 태풍에 날아가도 열매는 이렇게 많이 열려 있어.
참 굳건하구나 애들이.
<laughs> 누나한테 전화해볼까?
전화해.
아니, 염소 저기 밥 가져온다며.
아니야, 근데 언니 상당히 많이, 많이 열렸어. 나는 다 죽을 줄 알았거든? 언니 박스 2개도 넘칠 것 같아. 갖고 와봐.
야, 낫또 갖고 왔어.
잘했어. 이파리 베야 되니까. 이파리 베야 돼. 언니 근데 파란 것도, 백향과 파란 것도 할까?
파란 것도 다 따.
그냥?
그냥 바닥에다 뚜루루 따놓고 애들 보고 주스라 그러자. 그게 더 빨라.
주스라고 하자.
어우.
그래요. 던져놓고.
야, 뭐, 키가 제대로 안 닿아요. <laughs>
너무 작아, 우리 언니가.
내가 작아. 그러면 남자들은 우리가 이겼다고 남자들은 이거 걷어내는 거 할까?
아니, 이거를 방치를 해두고 그렇게 가만히.
그니까 이게 뭐야.
이거 벌써 다 숙성이 됐네. 되게 달겠다.
아유, 진짜.
이게 언니 태풍 때문에 이렇게 됐대, 애들이.
어? 아, 태풍 때문에 쓰러졌다고?
이렇게 됐다 그러더라고.
그래?
응.
아이고. 불쌍한 백향과. <laughs> 어?
맛있게 먹어주마. 맛있게 먹어주마.
어. 아니, 그래갖고 더 열심히 한 사람들이 누가 누가 잘하.
와, 이파리도 엄청 많아.
올. 응. 어? 일단은 담아. 딸 건데.
에?
빨간색만.
왜? 언제 따나? 빨간 거라도 따나요. 너무 파란 게 많아요. 와, 이거야, 지금?
이쪽 많아.
달아. 청 만들기 좋긴 하는데?
그쪽에 있는 거 어떻게 넣어? 또 박스 있을 텐데.
새콤하다. <laughs> 맛있어.
들고 내려오면.
이건 오빠 엄청 잘해.
오빠 그만 따.
박진경아, 이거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야.
아.
얼른 와봐.
야, 먹지 마! 씨, 빨리 일해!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아니야, 먹고 해, 먹고.
일로 와봐.
빨리 일해!
일단 하나만 먹어봐.
안 돼!
얼른 와봐.
지금 딸 게 너무 많아.
빨리 와봐.
니 한 개만 더 먹어.
눈 뒤집어지지 말고 일로 와서 먹어봐.
아니, 일하라니까 저것들이 먹고 앉았어.
속살 볼래? 봐봐, 속살.
맛있네, 아주.
이거 언제 다 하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하자.
아, 저 왜 저래? 그때 막, 야, 매주 우리 삶을 때 저 난리를 치면서 언니가 먹은 거 내가 기억을 하거든?
야, 이걸 해야지, 오전에. 아이씨, 그거는 일하면서 먹었지.
응. 그만 먹으라 했지?
했거든. 일하면서 먹은 거고.
이거 맛있다, 백향과.
여기 너무 많아. 잠깐.
됐어, 갑시다.
생각보다 달다.
아니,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가야 돼.
아, 백향과 청 만들면 진짜 맛있겠는데?
가자.
빨간 거. 어? 언니 너무 많아, 지금.
아니, 파란 거. 알았어. 아니, 그래도.
알았어, 알았어.
다음 주 중에
알았어. 그래도 빨간 거는.
기계로 따.
와, 진짜 많다.
어.
노지에 있는 거 다 털어와야 되겠다.
어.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이것만 담고 하루 그냥 작정하고. 완전히 염소밥 하러 갔다가
염소 밥 찾으러 갔다가 나는 다 죽은 줄 알았어, 백향과가.
이게 웬일이, 웬 횡재? 웬 횡재?
이렇게 많을 줄 알았나?
그러니까 횡재야, 횡재. 야, 우리 내기 할까 또?
그래.
그럼 누가 더 많이 빨리빨리 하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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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신오빠 속도 내봐.
뭔 게 알까는 것 같아요. 냄새 좋다.
야, 향이 진짜 좋네.
야, 향 죽인다, 죽여.
그래서 백향과라 가는구나.
참깨의 향, 100가지 향이 난다 그러잖아.
배까지 향이 난다. 그건 따를게요.
향은 좋네.
향이 너무 좋아.
이거 봐. 아우, 색깔 이쁜 거 봐.
너무 잘 익었어.
이거. 아, 너무 이쁘지?
너무 잘 익었어.
아우, 야, 진짜 과즙도 육즙이, 아니, 육즙, 과즙.
과즙.
과즙이 막, 어머, 어머. 너무 풍부해.
오, 잘 익었다.
야, 확실히 큰 놈들이 실하네. 큰 놈들이 실해. 야, 이것도 엄청난 일거리인데?
오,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맞네.
응.
너무 많아.
저 노지밭에 멀칭하느라 꽤 힘들었는데.
응. 세상에 노랗네.
과즙, 과즙 봐봐, 과즙. 딱 뒤집으면. 아, 내가 먹으려고 한 거다고. 진짜 맛있게 보이지?
너무 달다.
아니, 생각보다 이 새콤해.
새콤해.
내가 원래 신거 못 먹는데, 봐봐.
아우, 달다.
새콤해.
달다.
잘 익었는데?
달아, 달아.
남의 거 뺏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맛있다.
아, 우리 형님도 한 개 줘야지. 또 속으로. 아, 우리 아이스크림. 우리 아이스크림 사갖고 비벼 먹을까, 여기다?
그럼 더 맛있지.
그래도 돼.
응.
그래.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렇지, 그렇지. 이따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사갖고.
기본 여기다 얹어가지고 먹어.
그래. 비벼 먹자.
이게 스페인어로 뭔 줄 알아? 어?
젤라또.
Passion fruits를 스페인어로 뭐라 하는지 알아?
Passion fruits.
요거. 뭔지.
Passion fruits!
아니라 그건 영어지.
뭐야?
Maracuya.
아, 마라쿠샤.
Maracuya.
아, 마라쿠샤? 그래?
Helado maracuya.
어.
이랬잖아.
뭐 의미가
어머, 그렇죠.
마라쿠샤가.
마라쿠샤가
마라쿠샤가 백향과를 얘기해요.
넣어주세요. 왜냐면 그거 하나였거든.
부어.
이거 하나만 집어넣으면 돼. 돌덩어리인데요? 이 돌덩어리 어떻게 하라고?
넣어놓으면 녹겠지.
네, 다 넣으세요.
여기다가 버줘.
네. 그게 하나야. 아까 그거 저기고. 조금 더 넣어도 되고.
물 같은 건 안 집어넣는 거야?
아, 물은 안 돼.
아니요. 그러니까 모든 청은 1대1 개념으로 그냥 섞어서 숙성만 시키면 돼. 넣어갖고. 응.
그래서 이게 비닐로 덮어갖고 냉장고에 넣어.
짜장장장장. 응. 예쁘게 덮어놓자.
마시는 시는 없어, 마시는 시는?
응, 마셔야지. 응, 숟가락을 한번 젓어.
비닐로. 아, 여기.
을.
아, 진짜.
그렇게 진작할 걸. 이제 갖고 와봐, 비거 하나만 더, 오빠.
야, 우와.
나는 여기다 타줘.
너도? 그래, 알았어.
텀블러에다 타줘.
야, 그냥 오늘 담은 거는 숙성이 안 됐는데 그냥 먹는 거야. 워낙 과즙이 맛있어서.
한번 먹어보게.
그래.
내일 정도에 먹으면 돼?
어?
내일 정도에?
네, 하루.
아니, 3일 정도 숙성시키래.
3일. 언니, 나는 좀 진하게.
알았어. 다들 진하게 줄게.
그냥 들이부어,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숟갈로.
영재씨, 한 잔 드세요. 물 좀 많이 넣어.
희정 씨도 일로 와.
이리 같이 좀 앉아서.
자, 이건 두 개는 아이스 먹을 거야.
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지.
응. 조금 물 더 주셔야 돼요.
의자 하나.
아니, 영재는 아이스로 줘.
진해요. 어. 자, 오늘의 백화가 한마디씩.
아, 맛있네.
맛있지?
아, 오렌지 주스 같아요?
그치?
오빠 먹어.
문양이 드세요.
왜냐면 오늘 새 거를 담았는데 향이,
환자가 마셔야지, 환자가.
아니야.
먹어봐. 진짜 맛있어.
전혀 안 신데?
안 쉬어.